오늘은 성경 본문 야고보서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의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말, 구제, 정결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제가 다녔던 신학대학교 예배실 입구에 가면은 양옆에 큰 돌로 두 문구를 검은색으로 새겨놓은 그러한 돌이 있습니다. 근데 그 돌에는 두 문구, 두 글자가 적혀 있는데, 단어인데, 하나는 경건이고 하나는 학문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이 경건과 학문이 제가 다녔던 신학교의 아, 학교의 어떤 모토였습니다. 하나님만 섬기기로 작정한 사람들이 신학교에 머무는 동안 수련하고 단련해야 하는 기본 목록이 경건과 학문이었다는 거죠. 제가 신학교를 졸업한 지는 꽤 오래됐는데 늘 지금까지 제 마음속에는 그 경건과 학문이라는 것이 마음속에 늘 새겨져 있습니다. 그 목사라는 사람은 경건과 말씀의 탐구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양들을 양육하고 섬겨야 되는 자라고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부족함이 많은 나 자신을 볼 때마다 부끄러운 점도 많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인터넷을 통해서 재밌는 기사를 한 가지 봤습니다. 차세대 자동차로 토륨을 사용한 토륨 자동차가 미국에서 개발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 토륨 자동차는 한번 연료를 주입하게 되면은 영구히 평생 연료를 주입하지 않아도 되는 그러한 차량이라고 합니다. 이 자동차에 토륨을 팔 그램 정도 넣으면 된다고 하는데요. 토륨 일 그램이 휘발유 이만 구천 리터의 에너지를 나타, 어, 생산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어, 또 토륨이라는 것이 우라늄보다 어, 지구상에는 네 배나 더 많고 방사능도 미세해서 그런 어떠한 어, 차세대 어, 미래의 자동차로 사용 가능성이 있다라는 어, 기사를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이런 차가 있으면 좋겠죠. 어떻게 보면 기름을 더 이상 안 넣어도 되니까 말이죠. 어, 차를 보더라도 기름이 없이는 차가 달리지 못하는 같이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말씀, 우리의 오늘 제 신학교에 있었던 적혀 있었던 경건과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탐구하고 하나님과 늘 교제하는 것이 무너지게 되면은 우리는 달릴 수 없는, 정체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됩니다. 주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을 보고 성경에서는 회칠한 무덤과 같은 자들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멀쩡했지만 그 속에는 각종 더러운 뼈와 썩은 것들, 위선과 가식이 완전히 차여있던 사람들을 빗대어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우리 속의 경건과 그리고 말씀에 관한 정죄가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우리는 굉장히 겉은 멀쩡하지만 속은 하나님과 전혀 관계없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음을 다시금 기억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신자를 사랑하시고 성도를 사랑하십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종교인은 그렇게 사랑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바리새인들도 철저한 종교적인 사람이었기 때문이지요. 이 시대에 우리가 주의하고 늘 우리가 자신을 성찰해 보아야 할 것 중에 가장 신앙에 중요한 것은 우리가 종교인이 되지 않는지를 늘 성찰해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가 사라지게 되면은 그때부터 우리는 반드시 바리새인과 동일한 종교적인 사람이 되고 맙니다. 종교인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필요할 때 하나님을 이용하는 자들이 종교인이 되는 것이지요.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또 늘 경건의 훈련 속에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통해서 우리 자신이 하나님 주인 되심을 고백하고 살아가야 되는 사람들이 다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야고보 사도가 우리에게 오늘 성경 본문을 통해서 권면해 주는 것은 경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 경건의 삼 요소를 구체적인 세 가지 실제 행위를 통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말이고, 두 번째는 구제이며, 마지막 세 번째는 정결이라는 요소입니다. 이것이 경건의 삼 요소라는 거죠. 첫 번째 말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좀 본다면 이십육 절의 성경 말씀에 보면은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라고 성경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옛말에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라는 격언이 있습니다. 속담이 있지 않습니까? 그만큼 말 한마디의 중요성을 나타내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경건이라는 것은 뭐 특별하게 수도원에 들어가 있는다고 해서 경건한 삶이 되는 것이 아니라 경건은 혀를 잠금장치할 수 있는 자가 경건한 자라고 한 것이지요. 경건한 자는 자기의 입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경건하다고 하면서 말을 함부로 하는 자는 그는 필히 경건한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혀처럼 우리가 제압하기 힘든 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열린 입을 통해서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합니다. 손끝의 맛이 달라지고 말끝의 기분이 달라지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자기의 혀를 제어하지 못하게 되면 반드시 어려움을 당하게 된다는 거죠. 성도는 말을 잘하는 자입니다. 가문이 이슬을 잘하는 자가 아니라 말을 덕스럽게 은혜롭게 하나님 말씀으로 하는 자가 성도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우리 모두가 말을 잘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말을 그냥 주구장창 잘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한마디라도 그 말 한마디가 언쟁반 위의 금사과와 같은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덕스러운 말, 상냥한 말, 아름다운 말. 비록 누가 실수를 하고 또 잘못을 하더라도 인내해 줄 수 있고 다시금 세워줄 수 있는 그러한 넉넉한 소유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무례하거나 난폭한 말을 하고 또 그것을 미화하지도 않습니다. 또 뒤끝이 없고 또 자기는 뭐 그 한마디 하고 난 다음엔 더 이상 뭐 거기에 대해서는 다른 것 없다 이렇게 말하지도 않는다는 거죠. 우리가 전도할 때 예수 천당 불신 지옥 이렇게 하면서 전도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말이 사실 틀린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예수 믿지 않으면은 영원한 생명을 얻지 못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말이 틀린 것은 아니지요. 하지만 그 말을 할 때에도 사람이 아다르고 어다라고 해, 어다르다고 해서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을 이야기하더라도 사람들을 보고 야, 이 벌레 같은 놈들 너희들 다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라는 분위기로 그러한 감정을 가지고 마음을 가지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전도가 안 되는 것이지요. 우리는 그렇게 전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긍휼히 여김을 가지고 나를 나 같은 죄인도 불쌍히 여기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해서 나와 동일한 다른 사람에게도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을 증거하는 것이 전도라는 것이지요. 예전에 제가 읽었던 책 중에 이 작가 이름이 정확한지 잘 모르겠습니다. 조신영 씨가 쓴 마음의 쿠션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 보면은 생각한 대로 살지 않으면은 사는 대로 생각한다라는 문구가 있었습니다. 내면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은 환경에 따라서 임기응변적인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면은 안 해야 될 말, 그리고 해야 될 말은 하지 못하고 재어치 못하고 고삐 풀린 망아지와 같이 살 수밖에 없다는 거죠. 성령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면 우리 마음속을 정화하시고 정결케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내면을 깨끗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찌꺼기를, 내면의 찌꺼기를 가라앉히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 사람들에게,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나누고 할 때 정결하고 깨끗한 것이 올라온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마음의 속에 있는 것이 겉으로 표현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교회라는 곳은 늘 사람이 모이는 곳이고 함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말의 덕을 이루고 또 말을 잘해야 하는, 조심해야 하는 곳입니다. 교회는, 교회를 정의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교회는 새로운 삶을 사는 공동체입니다.
세상과 다른 삶을 사는 모임이 교회라는 것이죠. 그래서 존 스토트 목사님은 교회를 새로운 사회라고 말했습니다. 아직 온전하진 않지만 천국의 지상적 실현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단순히 천국을 가기 위한 하나의 플랫폼도 아니고 중간 단계도 아니라는 거죠. 또 위로의 장소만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교회라는 것은 여러분이 계신 이곳은 새로운 삶을 살기로 결단한 자들이 모여있는 곳이라는 거죠. 세상, 새로운 피조물, 이 이곳에 모이는 곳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피조물, 새로운 삶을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모습을 세상이 보고 놀라워하고 하나님을 찬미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교회 안에는 성도는 늘 좋은 말, 덕을 세우는 말, 위로의 말, 사랑의 말을 하는 것입니다. 한순간 그 고삐를 놓치게 되면은 악한 영으로 인해서 불만과 불평의 쓰나미가 몰려오게 되고 또 그러게 되면은 반드시 실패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불평하는 사람, 원망하는 사람, 미워하는 사람과 함께 있지 않도록 늘 조심해야 합니다. 왜 그러냐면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전염된다는 거죠. 오해를 일으키고 시기와 다툼을 만들게 됩니다. 대신 감사하는 사람, 덕을 세우는 말을 하는 사람, 선한 말을 하는 사람, 그것이 성도인 것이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가정에서 좋은 말, 선한 말, 격려하는 말, 위로하는 말 하십니까? 저도 이 말씀을 전하면서 마음이 많이 찔렸거든요. 우리가 찔렸다는 것은 주께서 우리에게 바꿔라는 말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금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격려의 말, 좋은 말, 남을 세우는 말, 그런 말미암아 말 한마디가 마음을 울컥하게 만들고 감사하게 만들고 그렇게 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자는 남자의 사랑에 의해서 죽지만 남자는 자기의 상관의 말 한마디로 충성을 맹세하고 죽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게 참 이렇게 말이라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늘 말에 조심하고 또 하나님 안에서 우리 자신을 제어할 필요가 있습니다. 훈련을 해야 된다는 거죠. 마음에 불평이 생길 수 있습니다. 왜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원래 죄인이기 때문에 불평, 원망, 시기, 질투는 우리의 전공 과목이라는 거죠. 이게는 소위 말하는 선택이 아니라 우리의 필수 과목이 너무나 그것에 대해서는 잘하게 되어 있는 게 우리 자신입니다. 원망하는 것, 화내고 분노하는 것. 하지만 그 불평과 원망과 분노가 입 밖으로 나오지 않게 제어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령의 능력이라는 거죠.
안에서 부글부글 거려도 성령은 이것을 잠재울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허락하셨다는 겁니다. 마치 우리 속에 있는 갇힌 짐승과 같이 하나님께서는 성령의 은혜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할 수 있다는 거죠. 만약에 그것을 하지 못하게 되면 우리가 열리게 되는 순간 그 속에 있는 짐승은 나와서 맹수가 되고 모든 것을 파괴하며 더 이상 제어할 수 없게 됩니다. 브레이크 없는 차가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말씀과 경건의 훈련을 통해서 입을 조심하시고 말을 제어하시고 격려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말로 인해서 더 풍성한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원합니다. 빌 하이벨스 목사님의 자문 연구를 보면은 그, 그 목사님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무리 경건한 사람도 말을 하다 보면 거짓말을 하더라 라는 고백을 하는 것을 봤습니다. 백 마디 말을 하면 아무리 경건한 사람도 열 마디는 거짓말을 한다는 겁니다. 그만큼 우리는 너무나 거기에 대해서 익숙하다는 거죠. 말 한마디 하더라도 자기의 가시, 교만 이런 것들이 늘 묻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빌 하이벨스 목사는 자기는 아예 말을 줄였다고 합니다. 말을 적게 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했다는 것을 봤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다 말에 약한 자인 것을 알고 늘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우리의 혀를 제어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성경 본문 이십칠 절에 보면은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라고 경건의 두 번째 요소를 야고보 사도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야고보는 경건 중에서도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을 구제라고 또 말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대표적인 가난한 사람들의 표상이 고아와 과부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가장 취약층에 속한 사람들로서 누구의 도움과, 누군가의 도움이 없이는 살 수 없는 자들이 어, 과부였고 고아였다는 거죠. 경건이라는 것은 말로만 떠드는 것이 아니라 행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섬기는 것을 경건이라고 하죠. 잘 섬기는 자가 큰 자입니다. 말로만 이것 따지고 저것 따지고 비판하는 자는 큰 자가 아니라는 거죠. 세상은 말을 잘하는 사람을 좋아하고 또 말 잘하는 사람이 눈에 띄고 부각되어져 보입니다. 하지만 사실 하나님 보시기에는 말 잘하는 자가 아니라 묵묵히 섬기는 자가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는 자라는 거죠. 섬기는 자는 늘 말이 적고요. 말이 많은 자는 잘 섬기지가 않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시시비비를 가리는 자보다 행함으로 무엇이 참인지 거짓인지를 행동을 통하여서 나타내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거죠. 제가 광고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 같이 다음 주에는 이천십육 년도 우리가 선교비 지원에 관한 어, 논의를 하려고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도 사실 비록 연약하고 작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에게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작을 때부터 이웃과 타인을 섬기며 사는 것이 좋겠습니다. 성경은 이를 경건이라고 합니다. 경건이라고 해서 성경책 딱 펴들고 하루 종일 앉아있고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하는 것, 그것만을 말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생각만 하지 말고 삶의 현장에서 뛰어들어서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체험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스스로에 대한 집중을 여러분들 버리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 그 모든 것을 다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약속을 우리가 믿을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믿음들이 우리 가운데 생겨나기를 원합니다. 너무 계산적으로 이것저것 따질 필요도 없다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의 역사도 줄어든다는 거죠. 우리는 눈을 들어서 내 안이 아니라 바깥으로 세상을 향해서 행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비유 중에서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가 있는데요. 부자가 하나님께 버림받은 이유는 딱 한 가지. 물론 성경에서 많은 정보를 주지 않지만 성경을 통해서 보여주는 정보는 나사로의 거지 나사로를 외면했다는 데 있습니다. 구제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즉 아무리 부자가 마음이 많았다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행하지 못했기 때문에 책망받은 것이지요. 행함을 통해서 섬기고 돕고 세워주는 역할이 우리 교회 안팎에 필요한 것입니다. 구제는 행하는 것입니다. 움직이는 것이고요. 그리고 앉아서 할 수 없는 것이고요. 또 만나야 하고 찾아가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내가 희생하면, 내가 손해보고 내가 불편하면 반드시 다른 한쪽이 편해지고 위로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진리의 법칙이라는 거죠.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간절한 도움을 기다린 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 경건의 미덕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분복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칠 절의 후반부에 보면은 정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라. 야고보 사도는 경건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마지막으로 정결을 경건의 세 번째 요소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경건이라는 것은 영적인 체질 개선을 말합니다. 즉 세상에 물들지 않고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으로 물드는 것을 경건이라고 한다는 거죠. 여러분, 체질 개선이 무엇입니까?
바꾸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육신의 체질 개선하려면 먹는 음식부터 바꿔야죠. 생활 습관부터 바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고기 먹던 사람이 채소 먹고 과일 먹어야 되고, 잠자고 맨날 게으른 사람이 일찍 일어나서 운동하는 것, 그런 것을 해야지만이 우리 자신이 체질이 바뀌어지는 것 아닙니까? 그래야지만이 몸도 건강한 몸을 만들 수 있는 것이죠. 생각만으로 되는 것은 아니지요. 또 생각이 바뀌려고 하면은 보는 것부터 읽는 것부터 바뀌어야 된다는 거죠. 어, 예를 들면은 보수 계통의 신문 조중동을 읽던 사람이 진보 계통의 한겨레 신문을 읽게 되면은 생각이 바뀔 수 있겠죠. 한겨레 신문 보는 사람이 조중동 보면은 또 생각이 바뀔 수 있습니다. 맨날 자살하는 법, 이런 때 관심 가지고 있는 사람은 죽음을 찬양할 겁니다. 그리고 또 맨날 싸움하는 거 보고 자란 사람은 싸움이 인생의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할 거고, 싸움 때문에 인생은 밝은 빛이 아니라 어두운 빛이라고 늘 느끼며 살 것입니다. 즉 우리가 속해져 있는 것, 우리가 보는 것, 읽는 것에 우리의 생각과 사상이 다 그 안에 들어가 있다는 거죠. 정결이라는 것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갈 때 가능합니다. 세상에 물들지 아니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현대 교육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즉 지성인들이라는 거죠. 현대 교육은 과학적 사고방식에 근거해서 이성을 통한 검증 가능한 사실을 믿는 것을 현대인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본다면 우리 모두는 현대 교육을 받은 사람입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시작해서 고등학교, 대학교 때까지 모두 현대 교육, 지성을 배운 사람들입니다. 현대 교육을 주입받은 우리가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렵고 힘든 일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과학에 대해서 과학을 능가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이것을 이중잣대를 사용합니다. 신앙과 삶을 분리해서 현대 교육을 통해서는 삶을 과학적인 방식으로 살아가고 신앙에 대해서는 종교를 이용해서 종교 생활을 하면서 투트랙 전법을 사용한다는 거죠. 이중적인 행태로 살아간다는 겁니다. 세상에서는 철저하게 지성인과 같이 살아가고 교회에 들어오면 종교인으로 바뀐다는 거죠. 이게 두 개가 하나가 되지 못하고 항상 떨어져 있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예전에 제가 어린 시절에 여러분들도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어린 시절 때 본 만화 영화 중에 마루치 아라치라는 만화 영화가 있었거든요. 근데 마루치 아라치에 나오는 악당이 아수라 백작인데 그 백작이 얼굴이 한쪽은 남자고 한쪽은 여자, 여자였습니다. 즉 어떻게 보면 우리의 신앙 형태도 아수라 백작과 같이 기형적인 모습을 가지고 이쪽에서는 이것을 믿고 저쪽에서는 저것을 믿고 살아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근데 이것은 오늘 야고보 사도가 우리에게 말하는 것 같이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과는 전혀 다른다는, 그것은 세속에 물들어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교회 안에 있어도 새로운 피조물이 되지 못합니다. 우리가, 우리는 우리가 속한 이 세대 상황 속에서 세속에 물들이지 아니하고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결하게 살아가기 위해서 세속이 중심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중심으로 세속을 변화시키며 살아가는 거죠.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 경건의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원죄를 타고난 죄인들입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리는 질적으로, 체질적으로 영적인 체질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말씀보다는 과학적 이론에 더 수긍이 잘 가지요. 그리고 또 영적인 일보다는 육신의 일에 더 관심이 많습니다. 천국 가는 것보다는 이 땅에서 좋은 관광지 가는 것에 우리가 더 관심이 더 많습니다. 그에 더 매력을 느끼는 자들이라는 거죠. 가만히 놔두면 풍선이 바람에 날리듯이 우리의 욕망도 세속에 따라서 중독된 삶을 살아갑니다. 알코올 중독, 약물 중독, 도박, 유흥, 오락, 음란, 재력, 권세, 명예 모든 것들에 따라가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실체라는 거죠. 하지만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또 우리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풍성하게 임할 때 우리에게는 정결하고 싶은 동기부여가 일어난다는 거죠. 영적인 체질로 바뀌고 싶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막 먹었는데 고기도 먹고 저녁에 야식도 마음대로 먹고 아침에 늦게 일어나는 게 일상이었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난 다음에 말씀을 통해서 내 마음속에 그 말씀이 내 마음밭에 떨어졌을 때, 아, 이제는 바뀌어야 되겠구나 라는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때 체질 개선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체질 개선 가운데서 세속에 물들지 않고 싶어하는 그러한 마음들이 우리 가운데서 일어나게 된다는 거죠. 그것이 성도의 성장의 모습인 것이죠. 그리고 동시에 그로 인해서 동시에 영적인 전쟁이 일어납니다. 에베소서 육 장에 보면은 성도를 군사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신명기 성경을 읽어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에 입성하는 것들도 전쟁을 통해서 나타나는데 그것이 어떻게 보면 신약에서의 영과 육의 전쟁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영과 육은 반드시 대적되어 있기 때문에 영으로 살기 위해서는, 세상에 물들지 않기 위해서는 반드시 싸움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세속에 물들지 않으려는 순간 우리들의 마음은 온통 전쟁터로 바뀝니다. 끊임없는 전쟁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우리 속에 있는 옛사람, 즉 죄성은 절대 만만하게 우리를 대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이 옛사람, 우리의 죄성을 새로운 피조물과 대비되는 개념으로 한 인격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평생에 걸쳐 싸워야 하는 아주 강력한 인격적인 묘사로 나타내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영적인 전쟁, 새로운 피조물로서의 영적 체질 변화는 아, 잘 될 거야, 그래, 이런 수준을 능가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부분에 대해서 경각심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너무 하나님을 은혜로운 하나님으로 잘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일사천리로 다 해결해 주신다고 너무 하는 그러한 낙천적인 생각이 많다는 거죠. 물론 하나님께서 하시지만 동시에 우리는 하나님과 알, 하나님을 알 뿐만 아니라 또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우리의 죄성이 얼마나 하나님을 대적하는데 정말 뿌리 깊게 박혀 있다는 것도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잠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승리했다고 하는 그 순간에 우리의 옛사람은 다시금 여러분들에게 일어나서 세상 속으로 끌어가는 일들을 반드시 하고 말 것입니다. 그것이 옛사람의 힘이라는 거죠. 그러므로 풍선을 메어둔 실과 같이 우리 자신을 꽁꽁 묶어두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는 넘어지고 실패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군인은 전쟁을 두려워하지 않지 않습니까? 두려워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주님과 동행하면서 새로운 피조물로서의 삶을 여러분들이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일제시대 때 일본군에게 점령당해서 고난을 당할 때 애국지사들이 싸웠습니다. 근데 그들이 독립군으로서 만주 땅에서 목숨을 걸고 싸웠을 때 그들이 싸운 이유는 나라를 사랑했기 때문에 싸운 거 아닙니까? 그렇죠? 하나님 사랑하면은 여러분의 육신의 세속의 모습과 싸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풍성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세상에 물들지 아니하는 경건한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저는 오늘 사순절 두 번째 주간에 경건의 삼요소를 말, 구제, 정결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여러분들과 나눴습니다. 말에 대해서 늘 주의하시고 덕을 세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이웃을 돌아보고 섬기는 우리가 되기를 원하고요. 마지막으로 세속에 물들어 경건의 모양만 있고 능력 없는 자가 되지 않기를 바라며 새로운 피조물로서 여러분 살아갈 수 있는 늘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속에 충만히 넘치고 체질 개선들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 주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경건의 삼요소를 가지고 이 한 주간 말씀 가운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말에 있어서 남을 섬기는 데 있어서 내 자신을 새로운 피조물로 정결케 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동기가 은혜가 충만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말씀이 귀로 들어와서 또 한 귀로 빠져나가는 헛된 것이 되지 않도록 우리의 심령을 붙잡아 주시옵시고 말씀을 붙들고 나아갈 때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차지했던 것 같이 우리 또한 말씀을 붙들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약속들이 성취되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감사하며 의탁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폐찬송 사백이십삼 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